자연음식입니다. 오늘은 작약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 작약은 꽃이 아주 아름다운 식물입니다. 고려 충렬왕 이십오 년 봄에 노국공주는 수령궁 향각뜰을 거닐다가 작약이 만발한 것을 보고 시녀에게 그 한 송이를 꺾어오라고 합니다. 꽃을 받은 공주는 한참 동안 감상하다가 결국 흐느껴 울고 맙니다. 멀리 떠나온 고국에도 한창 피어있을 작약과 부모 형제를 생각한 것이 예, 원인입니다. 그 뒤 공주는 시름시름 앓다가 끝내 숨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예, 고려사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작약은 예, 꽃말이 예, 수줍음이고 또 분노, 수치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작약은 차갑고 또 달고 쓰며 약간의 독성이 있습니다. 이 차갑기 때문에 이 차가운 성분은 여러가지 뜨거운 것들을 해결을 합니다. 염증이나 이런 부분들에 굉장히 좋은 것이 이제 차가운 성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 그래서 약성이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작약은 나무가 아니고 예, 초화류입니다. 예, 한 해 자랐다가 다 사라지고 또 뿌리만 남아 있다가 다시금 자라나오는 다년생 식물입니다. 모란과 비슷한 시기에 피기 때문에 많이들 헷갈려 하는 것이 바로 작약입니다. 이 작약은 다년생으로서 아파트 베란다 등에서 키우면 매년 신경을 쓰지 않아도 해마다 봄이 되면 아주 아름답고 풍성한 꽃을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것이 바로 이 작약입니다. 특히 치통이나 복통 등의 환자가 갑자기 생겼을 때 바로 채취해서 약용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화단에서 재배하면 너무나 좋은 것이 바로 이 작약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작약은 예, 보면은 매년 그 뿌리에서 새롭게 자라나기 때문에 뿌리 밑부분을 잘라서 약재로 쓰고 또 그 윗부분만 남겨두시면 다시금 이 자라나는 것이 바로 작약입니다. 이 작약에는 예, 페오니플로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예, 항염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각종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위염, 위궤양, 장염을 치료해줍니다. 특히 소화불량, 염증으로 인한 복통, 위통 완화, 설사, 기관지염, 관절염, 여드름, 종기에 좋습니다. 예, 저희 딸한테 딱 맞는 것 같은데요. 또 피부 건강에도 상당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페오닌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가을에 이 채취해서 외피를 제거한 후에 끓는 물에 살짝 데쳐 가지고 햇볕에 말려서 사용을 합니다. 예, 그리고 뿌리에는 안식향산과 아스파라긴이 들어 있습니다. 아스파라긴은 통증을 완화시키고요, 두통, 치통, 생리통을 완화시키는데 아주 효능이 좋습니다. 이 작약 뿌리를 감초와 함께, 예, 이게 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따뜻한 성분인 감초나 대초를, 대추를 사용하면 좋겠죠. 그래서 함께 일 회 이 내지 오 그램씩 삼백 밀리리터의 물에 넣고 약한 불에서 물의 양이 반이 되도록 이렇게 달여서 복용을 하시면 됩니다. 또 이 주일 정도 복용하시면 되고요. 가루를 빻아서 복용을 하게 되면 위경련이나 신경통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귀와 함께 달여도 효과가 좋고요. 또 부인병에도 참 좋은데요. 자궁 기능을 완화시켜주고 생리통, 현기증, 월경불순에 도움을 줍니다. 또 이 빈혈도 예방을 시켜주죠. 이 작약은 봄에 어린 잎을 나물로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쓰고 신맛이 있어서 데쳐서 우려내야만 먹을 수 있는데 많은 양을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다른 나물과 함께 섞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 작약은 꽃이 아주 너무 아름답습니다. 꽃만 봐도 작약은 심을 충분한 관상적 가치가 있는데 약효까지도 이렇게 좋습니다. 여인들에게 굉장히 그 좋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진통, 해열, 진경, 이뇨, 조혈, 또 지한 등의 효능을 지니고 있어서 예, 복통, 위통, 두통, 설사복통, 월경불순, 월경이 멈추지 않는 증세, 대하증, 식은땀 흘리는 증세, 신체 허약, 예, 치통의 치료에 예, 사용이 됩니다. 예, 이 작약 예, 여러 가지 효능과 또 어, 나물로도 쓸 수 있고 또 이렇게 관상용으로 너무 아름다운 이 작약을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